조직입니다. 정보를 단위로 묶으면 더 많은 정보를 기억할 수 있다는 거죠. 단위로 묶는다는 거는 그런 거죠. 지역사회에서 보시면 지역사회 간호 과정 이렇게 묶어버리고 산업 묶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묶어 묶어서 기억을 하면 조금 더 기억을 더 잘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이와 간섭이라는 게 있어요. 암기학습은 단기 기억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전이 효과는 부정적으로 나타나고 간섭 효과가 나타나기 쉽다. 그러므로 그럼 전이는 뭔데? 자, 전이는 이전의 학습이 새로운 학습에 영향을 주는 걸 전이라고 표현해요. 근데 전이에는 긍정적인 전이가 있고 부정적인 전이가 있어. 긍정적인 전이는 앞에 학습하고 뒤에 학습의 공통점을 찾아내는 거야. 그럼 조금 이해하기 편하겠죠. 부정적인 거는 이전 학습이 새로운 학습을 더 어렵게 만들어. 그러니까 이전에 내가 겨우 이해를 했거든? 근데 또 하나 딱 줬을 때 더 이해를 못해. 어, 뭐야, 앞에 것까지 흔들려. 라고 하는 걸 부정적인 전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간섭은 이전의 학습이 새로운 학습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역행적 간섭은 뭐야? 지금 외웠거든요. 뒤에 걸 새로 외우는 순간 앞에 것도 이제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순행적 간섭은 처음 했고 뒤에 거. 그러면 어떻게 돼? 그 뒤에 게 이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고, 하여튼 전이하고 간섭 요 두 개 때문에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게요. 단기 학습은 어, 주로 사용을 해요. 우리가 단기. 근데 요거 때문에 전이 효과는 부정적으로 나타나. 부정적인 전이, 간섭 효과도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래요. 제가 이렇게 수업할 때 뭔가 하나를 단어를 딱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걸 딱 기억을 해. 이게 단기 기억이야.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 풀 때 요게 뜬금없이 생각나. 근데 그 문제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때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그러면서 답을 고르는 거야. 이런 것들을 우리 간섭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오답을 선택하게 되는 거고, 그럼 이걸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반복적 연습, 유미 학습, 기억 전략을 사용하면 이 효과가 최소화가 된다는 거죠. 결국 단기적으로 수업하기에, 단기적으로 기억을 해서 그 다음에 합격하기에는 힘들겠구나. 장기화해야지 이게 효과가 있겠구나라고 느끼시면 되고. 하여튼 이게 인지주의 학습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 인지주의에서는 동화 조절도 있지만 전이 간섭도 있구나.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보는 김에 그 밑에도 같이 볼게요. 학습자의 특성을 파악하는데, 우리 맨 처음에 학습자의 요구를 파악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요구를 크게 세 가지로 다시 나눌 수가 있어요. 인지적인 거, 정의적인 거, 신체적인 거. 요 세 가지가 있는데, 그러면 요 밑에 일 번부터 팔 번이 여기 어디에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도 한 번만 연습해보고 끝내면 됩니다. 외우지 마시고. 기존 학습 경험 정도를 파악합니다. 이거 무슨 영향? 인지적인 거지. 지능은요? 인지적인 겁니다. 적성은요? 이 사람의 적성. 이게 인지적인 거예요. 적성이. 학습 동기. 이게 정의적인 겁니다. 동기. 포부 수준. 정의적. 감정, 정서, 우월감, 열등감은 당연히 정의적. 그 다음에 성숙.
신체적인 겁니다. 성숙, 신체적 안녕, 신체적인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해야 돼. 그래서 어떻게 오게 됐느냐, 그 다음에 어느 언제까 뭐, 어, 뭐, 뭐, 지금 뭐 졸업한 지 병원 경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걸 다 물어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걸 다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옵시다. 이십삼 번 했고 이십사 번 들어갈게요. 자, 이십사 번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학습 이론입니다. 보상이나 처, 보상이나 처벌이 행동의 지속이나 소멸에 영향을 준대. 보상이면 행동이 지속되는 건 아실 거예요. 처벌하면 행동이 소멸되는 것도 아실 겁니다. 완전히 소멸되진 않아. 처벌이 없어지면 그 행동은 더 많이 생기는 거니까.